잠깐만.
어, 수빈아. 오늘 손재영 선생님 수업이지? 너 오늘 휘영이랑 같이 움직여. 중간고사 얼마 안 남았으니까 휘영이한테 공부 어떻게 하는지 좀 꼼꼼히 물어보고. 야, 너 얼마나 좋냐. 휘영이랑 같이 학원 다니게 돼서.
음. 어...
알아냈어?
손재영 수학 레벨 테스트 점수. 합격인지 아닌지 알아봤다.
또 시작 또 시작. 황로미, 너 지금 이 상황에 그 말이 나오냐?
궁금해?
어.
가방 싸.
그만 너 왜?
레벨 테스트 점수도 알려줄 수 없다 하시고 그렇게 찜찜한 게 걸려서. 그리고 혼자 공부하는 게 더 편하기도 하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갑자기.
죄송합니다. 그 쌤 뵙고 싶어하는 친구 있어서 같이 왔는데. 로미야!
안녕하세요. 저 수빈이 친구 황로미예요. 휘영이랑도 친하고요.
어, 그래? 안녕.
저도 레벨 테스트 보게 해주세요.
어? 뭐?
휘영이네 수학 클래스에 너 넣어보려고 그런다. 왜? 너 그 반 아무나 레벨 테스트도 못 받는 거 알지?
갑자기 뭐야?
빨리 와.
손재영 선생 수업에 끼워달라고?
네. 선생님한테 상의 드렸더니 사모님 허락 받아야 된다고.
아니야. 잘했어요, 수빈.
유수빈 어디 가냐? 휘영이 찾으러 왔어?
자, 이와 같이 동명사와 현재 분사는 동사 플러스 ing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안녕하세요.
예.
예, 죄송합니다. 수빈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빈아.
예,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급한 일이 좀 있어서. 수업하세요. 너 손재영 선생님 수업 그만뒀어? 미쳤구나.
야, 유수빈, 너 돌았어? 미쳤어? 어? 내가 휘영이 엄마한테 간도 쓸개도 다 빼다 바치면서 옆에서 하녀 노릇하는 거 뻔히 쳐다보고도 나한테 상의 한마디 없이 네 멋대로 수학을 그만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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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렇다고 이렇게 갑자기 쳐들어오면 어떡해, 창피하게.
창피해, 창피해, 창피해? 누가 할 소리 하고 있어? 내가 창피해? 난 네가 창피해. 야, 너 네가 창피해서 대학교 동문회 못 나가. 내 친구 자식들 과고, 자사고, 외고 못해도 일반고 다니면 전교 일 등 탁 척척해. 서울대 탁탁 붙어. 근데 너 뭐 지금까지 뭐 내세울 거 있어 너? 내세울 거 있어? 내가 그래서 기를 쓰고 애를 쓰고 어떻게든 서울대를 보내보려고 그러는데 네가 왜, 왜 그러는 건데?
엄마 대학 동문회 가려고 결혼했어? 딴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잘난 척하려고 나 낳았어? 그럴까봐 지금이라도 갖다 버리든가 공부 잘한 똑똑한 애 입양해서 키우든가 하지 왜 나 괴롭혀?
뭐, 뭐라고 기집애야? 말 다 했어? 계속해봐, 계속해봐, 계속해봐 이 기집애야.
나 서울대 못 가. 손재영 쌤보다 더 대단한 쪽집게 쌤 데려와도 나 절대 못 가. 죽어도 못 가. 난 인서울만 해도 대단하다고 생각해. 나도 날 이렇게 잘하는데 서울대식이나 나온 똑똑한 엄마 그걸 왜 몰라?
가. 네 멋대로 가. 가, 가, 가서 네 멋대로 살아 그냥. 지금 나가 이 기집애야. 나가 네 같은 딸 필요 없으니까. 네 같은 딸 필요 없어. 가!
가라 그럼 못 갈 줄 알았어? 고마워, 내 맘대로 살게 해줘서.
야, 이리 안 와? 야, 유수빈! 이리 안 와? 야, 유수빈, 이리 와! 야!
자, 그러면 <clears throat> 현재 분사는 어떤 역할을 하는... 아, 문찬열.
네.
정말 아무것도 모르면 안... 어, 수빈아. 괜찮아?
네. 어, 선생님, 저 먼저 좀 가봐도 될까요?
어, 그, 그래. 그렇게 해. 어, 내일 보자.
수빈아, 연락할게.